알겠습니다.
오빠.
도연아.
아, 오랜만이네. 잘 지냈어?
어, 잘 지냈지? 진짜 오랜만이다.
거짓말하지 마. 얼굴이 <laughs> 이목구비가 싹 갈렸는 거. 그래, 뭐 잘 지냈으면 됐지. 나도 잘 지내고 있었어. <laughs> 이렇게 만나네.
근데 뭐 아까 금호동이라 그랬지?
음.
아는 사람이니까 삼만 오천 원만 받을게.
매다 찍고 가면 만 원도 안 나오는 거리를 무슨.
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.
너, 너 혹시 티맵 켰니?
그냥 습관이야. 혹시 모르잖아. 예전에 오빠가 모는 차 타고 우리 동해바다도 보러 가고 막 그랬었는데, 그치?
응. 아, 그랬구나.
음.
말 나온 김에 동해나 한번 갈까?
그럴까? 가서 못했던 얘기나 좀 할까?
미터기 누른다.
됐어. 그럴 거면 그럴 거면 가까운 역 앞에 내려줘.
어휴, 야, 아휴, 차가 오늘 너무 많다. 한 강변북로는 항상 이렇게 차가 많아. 어휴, 아주 길 위가 주, 주차장이 됐네.
그러네.
주차장이 됐어. 아유, 아주 꽉 막혔. <laughs> 꽉 막혔어. 아주 주차장이 돼버렸어. <laughs>
근데 웃고 있네.
너 뭐 남자친구는 생겼어?
어, 나 만나는 사람 있지. 아,
어, 도연아 괜찮아?
가슴 만지려고 하는 것도 여전하네. 그만둬.